여러분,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아, 이때가 기회인데 라고 머릿속으로는 생각하지만 막상 행동으로 옮기기는 쉽지 않죠? 왜 우리는 시장이 흔들릴 때 찾아오는 진짜 투자 기회를 제대로 잡지 못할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유와 함께 시장의 흔들림 속에서 어떻게 기회를 포착하고 우리의 그릇을 키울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는 투자를 하면서 수많은 변동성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제는 올랐다가 오늘은 떨어지고 또 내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야말로 예측 불가능한 시장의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아요. 특히나 요즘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더욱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현재 투자 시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웹검색 결과에 따르면 코스피와 코스닥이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두드러진다고 합니다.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에 코스피는 삼천팔백구십 선까지 올랐고 원달러 환율은 하락세를 보이며 천사백육십 원대로 진입했어요. 여기에 한국의 삼 분기 경제성장률은 주요 스물여섯 개국 중 삼 위를 기록하며 양호한 성적을 나타냈다고 하죠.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하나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혹시 또 갑자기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도 공존할 거예요. 바로 이 불안감 때문에 우리는 시장이 흔들릴 때 찾아오는 진정한 투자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죠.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이 말은 시장이 흔들릴 때 투자 기회가 온다는 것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공포에 휩싸여 있을 때 많은 투자자들이 팔아치우고 떠날 때 그때가 바로 가치 있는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됩니다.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우리의 갑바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갑바는 단순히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강한 심장과 단단한 멘탈을 의미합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투자 원칙을 지킬 수 있는 정신적인 강인함 말이죠. 만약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있다면 작은 흔들림에도 멘탈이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기회가 와도 잡기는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시장을 떠나게 될 수도 있죠. 결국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찾고 완벽한 투자 전략을 세워도 우리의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한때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를 가지고 있었다고 자랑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결국 그 그릇에 담을 수 있는 만큼만 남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것은 단순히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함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을 쌓고 예측할 수 없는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함이죠. 처음에는 몇십만 원의 손실에도 머리가 띵했지만 어느 순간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나중에는 수억 단위의 변동에도 흔들림 없는 단단한 갑바를 갖게 되는 겁니다. 멘탈의 연금술이라는 책에 나오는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아시나요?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평탄한 길인데 겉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사람을 약하게 만들어요. 둘째는 좁고 험한 길인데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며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만약 그릇이 이인 사람이 사만큼의 문제를 겪으면 멘붕이 오지만 그릇이 팔이 되면 사 정도의 문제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즉, 문제가 큰 것이 아니라 나의 그릇이 작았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들을 통해 우리의 그릇을 키워나가야 해요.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죠. 중요한 건 해법에 집중하는 겁니다. 좌절감에 빠질 때는 문제만 보이겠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고 이렇게 말하죠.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그리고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바로 루틴입니다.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합니다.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굴하지 않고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 불가능하지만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를 받습니다. 이 차이가 결국 큰 성공을 만듭니다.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지겨워요. 하지만 그것을 십 년, 이십 년씩 꾸준히 한 사람만이 결국 정상에 오릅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자신만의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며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바로 시장이 흔들릴 때 투자 기회를 잡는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마치 성실한 농부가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것과 같아요. 길가에 뿌려지든 새가 먹든 돌에 떨어지든 가시덤불에 떨어지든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왜냐하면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의 투자와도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그리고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의 시장 동향을 보더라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반도체 주식을 처분하고 에이아이, 바이오, 화학 관련 종목을 선별적으로 매수하는 경향을 보이는 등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처럼 거시 경제적 이슈는 환율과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실적 기반의 가치주에 투자하거나 변동성 장세의 효과적인 바벨 전략, 즉 성장 자산과 안정자산을 동시에 가져가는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빅테크 분야에 대한 투자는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에이아이 인프라와 실제 수익 창출 부분을 구분하여 접근하는 섬세함이 필요하죠. 또한 저변동성 및 수익 다변화 수요에 따라 대체 자산 배분 확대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장은 다양한 기회와 위험 요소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루틴을 확립하고 시장의 흔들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갖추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 거대 자본이 쉽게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합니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마지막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중간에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시장이 흔들릴 때 투자 기회가 찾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